엔터 영화 박정민 기자 승인 이천십구년 이월 십사일 한 시 오십삼 분 댓글 박 정민 기자, 영화 겨울왕국 이가 실시간 검색어에 오르며 화제다. 이에 전편인 겨울왕국에도 덩달아 관심이 쏠리고 있다. 크리스 벅, 제니퍼 리 감독의 영화 겨울왕국 은 지난 이천십사년 일월 십육일 개봉했다. 상영시간은 총 백팔 분으로 애니메이션, 판타지 장르다. 영화 겨울왕국 스틸컷, 네이버 영화 줄거리는 다음과 같다. 서로가 최고의 친구였던 자매 엘사와 안나, 하지만 언니 엘사에게는 하나뿐인 동생에게조차 말 못할 비밀이 있다. 모든 것을 얼려버리는 신비로운 힘이 바로 그것. 엘사는 통제할 수 없는 자신의 힘이 두려워 왕국을 떠나고 얼어버린 왕국의 저주를 풀기 위해 안나는 언니를 찾아 환상적인 여정을 떠나며 펼쳐지는 이야기를 그린 작품이다. 이 영화를 본 네티즌들은 완벽한 영화, 너무 감동적이라 눈물이 핑 돈다, 진짜 명작 등의 평과 함께 평점 구 점 일이 점을 줬다. 영화 겨울왕국은 개봉 당시 등장 캐릭터, 오에스티 등이 큰 화제를 모은 바 있다. 이에 영화 겨울왕국 이 위 가까워지고 있는 개봉일에 이목이 쏠리고 있다. 미국 개봉일은 이천십구년 십일월 이십이일이다. 추천기사 밥블레스요. 곤지암 소마리국밥 먹방 펼친다. 김숙장도연 겨울왕국 엘사 안나로 변신 극한직업 겨울왕국 화천 산천어축제 위 상징. 오 일 동안 만들어지는 얼고미성 요즘애들 문단열 딸 문에스더 겨울왕국 오에스티 Let It Go 열창 유재석 문단열 딸기 정말 많다. 영화 겨울왕국 이십사일 오씨엔 채널 편성 누적 관객 수는 단편 겨울왕국 열기와 함께 상영된 영화 신데렐라 흥행 성적은 페이진이 겨울왕국 엘사로 완벽 변신, 역시 캐리언니 보컬 플레이 배다해 파라다이스, Let It Go 열. 상, 겨울왕국으로의 초대 스타일난다 김소희, 눈 뒤덮인 집 정원 거닐며, 겨울왕국, 겨울왕국 크리스틴 벨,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위에서 한컷, 뉴욕을 방문한 안나, 겨울왕국 크리스틴 벨, 이디나 멘젤과 다정한 two shot, 엘산나의 만남, 최희, 역시 사람은 퇴근길에 얼굴이 좋네, 편안한 복장에도 빛나는 미모 황치열, 안경으로도 가릴 수 없는 빛나는 민낯, 행복한 미소 영화 체인질링, 안젤리나 졸리가 전한 감동 실화, 주요 줄거리는 무엇, 영화 미나문방구 최강희, 최강 동안 미모 뽐내는 셀카, 올해 그의 나이는?